아, 이번에 새로 나온 좀비시나리오 들어가 볼게요. 좀비시나리오 시즌 칠, 아, 제일 장 추적 에피소드 아, 총력전 되겠습니다. 도로시 다크나이트 들어주고요. 여러분들 몹 잡을 때는 그래도 메런이 좋죠. 바운서가 좋다는 얘기가 많은데 몹 잡을 때 메런 괜찮죠? 어, 보스 할 때 날개만 때리고 일단 오케이. 몹 잡을 때 메런 일단 괜찮죠? 처음에는. 보스 딜만 바운서? 보스, 보스 때만? 오케이 오케이. 길둘 일단 길둘이 좀 문제야. 근데 좀비 시나리오는 보스도 보스인데 길둘이 문제죠 일단은. 원래 좀비는. 어, 도르시 다크나이트에다가 어, 올초올게 좋아 형들 지금. 느낌, 느낌 있다. 느낌 있어요. 자, 한번 쭉쭉쭉 가볼게요. 어려움 칠, 오케이. 오케이. 뒤편에, 아, 지금 무기, 형들 지금 무기조합 좋아, 지금. 지금 멤버 좋아요. 지금 무기 멤버 좋아. 뒤펜슬도 많고. 어칠이라 그런지 몬스터 나오는 애들이 좀 삐리하긴 하다, 형들. 근데. 아, 안에 있구나, 이거. 오케이, 안전지대. 이런 것도 빨리 와야 돼, 형들. 좀시할 때 또 안전지대 늦게 온다. 그러면은 자살을 해야 돼. 그러니까 안전지대에서 멀다 하시는 분들 자살을 해서 가야 돼. 그래야 매너야, 형들. 오케이. 아, 근데 이거 약간 리좀인데, 형들. 근데 대놓고 리좀 아니야, 이 맵? 대놓고 리좀인데? 보스가 되게 어렵다고? 아하.
와, 왜 유튜브 슈퍼챗 안되죠?
아, 탁탁님 감사합니다.
유오.
오천 원 탁탁탁탁. 나 지금 일, 나 지금 뭐 한 거야? 나 여기 길인 줄 알고 갔는데 죽는 데인데요? 저기요? 죄송, 저기요? 저 낚였거든요? 저기요? 저기요? 어디로 가야 되는 거예요, 이 맵? 형들? 형들 이 맵 어디로 가는, 여기로 가는 겁니까? 지금 잠수 탓이 있나? 아, 잠수가 아니라 지금 안 가지는 거구나. 형들, 어떻게 하는 거예요, 여기? 그냥 비비면 돼, 여기서? 사다리 타고 올라가요, 여기 비빈 다음에. 오케이. 어, 어, 이걸 낚였네, 형들. 어? 뭐야, 여기는? 오케이, 여기가 안전지대, 오케이.
안전지대 형들 자살하자 머신분들. 얼른 들어오시고. 자살하는 게 더 나아. 왜냐면은 또 이제 그것도 돌기 때문에 부활도 다시 쿨타임이 돌기 때문에. 아, 나도 그냥 부활되게 냅둘 걸 그랬나봐요, 여러분들. 자, 쭉쭉 따라가겠습니다. 전 잘 모르니까 일단. 문 개폐 스위치 같은 거. 어우, 뭐야 이것도. 뭐 지금 뭐, 뭐가 내려갔는데? 야, 근데 야, 너무 리존 판박이 아니야 이 느낌 형들 근데? 아, 탁탁님 또 오천 원 감사합니다. 탁탁님 고맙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탁탁님. 자, 봅시다 쭉쭉. 근데 여기 왜 안 열려요 형들 여기는? 어, 리퍼 이거 지금 뭐 나무, 나무 깎았나봐 형들. 나무 잘랐나봐. 아, 요, 아, 여기 인형 터지는구나. 직사구나 여기. 아, 일단 죽고 죽고 그냥 다시 그거 하자. 어차피 나 인형이, 아, 인형 아까 생겼구나. 어차피 여기 죽어도 안전지대 다시 태어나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씨, 깜짝아. 또, 더, 또 떨어지면 죽을 것 같아. 그죠? 오, 다들, 어, 좀 따라갑시다, 일단. 뭐야, 지금 한 번 들어가신 분 뭐야? 아, 들어갔으니까 죽으라고? 오케이. 뭐야, 누가 스킵했어, 형들? 뭐야? 안전지대 뭐예요? 아무것도 못했는데? 어, 아, 개벌로 스킵했어? 어. 뭐야, 이거?
이게 보스 전이에요, 여러분들. 어, 이거하고 패닉룸 깨고 상자에서 선택하려고 해요. 그렇게 하려고 했어요. 이거나 먹어라, 이 자식들아! 신상 탱탱볼 눈깔 사탕이다. 뭔 드립이야 이거? 어? 뭔 드립이야? 일단 철수요. 어허! 아, 구매 지역 아니네 여기. 아, 족보 쓸게. 족보 안 되겠다. 다들 어디가 형들? 어, 아, 여기 때리는 거 아니었어? 바로 구조물 가야 돼? 뭐야 얘네? 얘네 뭐야? 우리 우리 팀이야? 어, 우리 팀이 로봇으로 바뀌었는데 형들? 뭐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우리 팀이 로봇으로 바뀌었어. 아닌가? 나 잘못 봤나? 아, 이름이 겹친 거야? 어, 뭐야, 씨, 깜짝 놀랐어 나. 아, 로봇 죽이면 탈 수 있어. 아, 그래? 완전 그건데? 좀비 자이언트인데? 어, 들어가지 말래. 안 들어갈게. 들어가면 무기가 없어진대 형들. 어, 로봇 로봇 우리 팀. 뭐야 로봇. 야, 뭐야. 야, 뭐야 이거. 뭐 이러냐 맵이? 야, 뭐야 이거. 야, 씨. 야. 야, 존나 웃기네 이거. 야, 그 썸네일용으로 하나 캡처하자. 썸네일용. 오케이. 자, 썸네일용 하나 잡아놓고. 오케이. 뭐 괜찮아. 야. 어, 이렇게 산다. 야, 무기, 내 무기 어디 갔어? 근데 오래, 형들, 나 내 손 없는데? 야, 뭐야, 내 손 없어, 형들. 뭐야? 나 뭐 잘못했어? 나만 안 보여? 형들, 나 손이 왜 없어요? 원래 사라져요? 아, 그래? 근데 딴 사람들은 왜 다 끼고 있냐? 디펜스 쓰고 있는 사람, 어, 깜짝, 아우, 씨, 튕긴 줄 알았어. 아, 씨.
어? 이거는 배경이 휴먼 시나리오인데 님들아? 여기선 또 뭐가 좋아? 어, 이제 들었다. 어, 여기서는 뭐가 좋아? 여기 휴먼 시나리오인 거 보니까 뭐 가디언? 적포가 좋아 여기? 적포 듀펜? 여기 백룡포? 여기가 연출이 오진. 어, 자 보자 한번. 오, 이모션 백홈. 자 봅시다. 객실의 모든 형제는 들어라. 네, 진짜 약간 좀 모든 모드에 있는 구간들을 다 짬뽕한 것 같아. 맞아, 여기는 약간 히치하이킹 느낌이고, 여태까지 온 거는 리좀에다가 아까 휴먼 시나리오 느낌도 났고, 어, 약간 좀 다 짬뽕된 것 같아, 형들. 어, 이거 로봇 타야 돼요. 로봇 죽여서 타야 돼. 오케이. 로봇 뒤펜션, 뒤펜션, 아, 디펜스 리모션 패콤으로 개 때릴게요. 어디있어 로봇, 로봇 개 때릴게. 뭐야 이거? 어, 누가 탔어? 이게 앞으로 가니까 디펜스 리모션 패콤 하기가 애매해. 야, 내가 죽였는데 왜 안 타냐 나? 나 죽였는데 왜 안 타죠? 뭐 눌러야 타? 야, 내가, 내가 지금 이 눌러야 돼? 아, 딴 사람이 스틸한 거야? 아이씨, 나도 로봇 타자. 야, 나 피가 없어. 근데 나 로봇 타고 싶은데. 야, 뭐 이렇게 피가 많이 달아, 근데, 근데 이거? 뭐 딴 데 잘못 있었나? 일단 부활 한번 할게요. 어허. 근데 나 나가고 싶은데? 야, 야, 뭐야 이거? 어, 그래. 이키, 이키 없어? 이거야? 난이도 칠이에요. 이거 말하는 거야?
아, 상점에서 암호 구입하면서 하자고요? 음. 문 여는 게 아까 이 키 누르니까 문 열린 것 같은데. 오케이. 근데 피다는 게 좀 띠껍다, 근데. 이거 타, 캡틴. 뭐, 뭐, 뭐. 그거 탔어? 아, 탈 수 있는 게 확률이야? 어. 나 피 좀 빨면서 할게요. 음, 탈 수 있는 거 없는 게 있어요? 어, 되게, 되게 미래지향적인데? 맵이? 문 안 열리냐? 나 암호 좀 사자. 그렇지. 블레이즈, 뭐야, 이거. 별거 없네. 쉽네. 아, 이게 움직이니까 뒷변패 폼이 안 돼, 이게. 어, 뭐야? 보스야, 벌써? 벌써? 벌써 보스야? 자, 봅시다. 이제 다시 인형 생겼고. 아, 원래 인형 있었나? 자, 이, 여기 뭐, 여기 바운서랑, 바운서 빼고 다 안 좋아요? 피닉스는? 바운서가 최고야? 오케이. 바운서 보자. 바운서가 최고야? 날개를 때리라고 하던데. 날개를 때리라던데. 만약에 날개부터 졸라 때려? 날개부터 졸라 때리고 몸통이 바운스. 피닉스로 날개 뽀개고 몸통이 바운스 가자고? 음. 야, 뭐야, 뭐야, 이거. 야, 피닉스 쓸게, 일단 처음에는. 파츠도 낄게요. 크리티컬. 우와, 우와, 뭐야, 이거? 야, 삽간지인데 뭐야, 이거? 야, 부활 한번? 야, 이거 소리 그건데 방역차 소리? 날개 졸라 때릴게.
얘, 얘, 좀 얘만 때리긴 좀 뭐하니까 골고루 때릴게요. 야, 뭐야, 이건 또. 나 자꾸 어이없게 죽는데. 안 죽는 자리가 있어요? 뭐야, 뭐야. 오, 오, 우와! 야, 근데 이번 버, 야, 이번 버스 왜 이렇게, 야, 진짜, 야, 이번 버스 좀 퀄리티가 있는데, 님들아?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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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야, 이번 버스 퀄리티 오진다. 오, 괜찮은데, 님들아? 아, 부시는 거야, 이거. 오! 오! 야, 괜찮아. 라제, 라제. 야, 라제로 개 때리면 돼. 라제로 개 때리면 돼. 와, 괜찮은데? 보스 퀄리티가 괜찮아. 내가 지금 잘 때리고 있는 거 맞나? 와, 뭐야, 가운데 다리. 야, 가운데 다리 왜 이렇게 커, 얘? 뭐야, 가운데 다리 실화야, 얘? 와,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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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개간지다, 진짜. 와! 와! 야, 이번 보스 왜 이래? 이거 대박인데? 와! 와, 이번 보스 잘 빠졌다, 진짜. 와. 오. 연장권. 탑도끼.
It's the only thing that I can do.